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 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대단한 건가요? 무엇이 그렇게 놀랍고 귀한 건가요? 은혜는 단순히 좋은 일 생겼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착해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이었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말하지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아직도 하나님을 거부하던 바로 그때 하나님은 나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죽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조금이라도 회개할 기미가 있을 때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조롱하고 외면하고 침뱉던 그 순간에 자신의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누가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줄 수 있습니까? 우린 잘해도 인정 못 받을 때가 많고 실수하면 다 떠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망가졌을 때, 외면당할 때, 죄에 빠졌을 때 나를 품에 안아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내가 잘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죄인된 나를 먼저 찾아오셨기 때문에 우린 지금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충격 그 자체입니다. 감히 받을 수 없는 선물을 아무 조건 없이 우리가 받았기 때문이죠. 오늘도 숨쉬고 있는 것, 여전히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 모두가 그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 앞에 무릎 꿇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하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